안녕하십니까, 청소중독TV의 중독입니다. 오늘은 요즘 사람들이 가장 귀찮아하고 가장 누가 해줬으면 하는 청소가 있죠. 바로 화장실 청소인데요. 화장실 청소 중에도 가장 귀찮게 하는 게 이 곰팡이 제거입니다. 오늘은 곰팡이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같이 따라오시죠. 네, 먼저 화장실 상태를 한번 보시죠. 이 세면대의 실리콘 부분에 곰팡이들이 아주 가득합니다. 보시죠. 오늘은 이 부분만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도 간단하게 하실 수 있게 준비물 많이 필요 없거든요. 한번 확인해 보시죠. 먼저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락스, 그리고 다이소나 이런 곳에서 구입할 수 있는 이 바닥솔, 깨끗한 거 아니어도 됩니다. 그리고 2,000원에 구입할 수 있는 베이킹소다, 그리고 종이컵과 물티슈만 있으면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한번 시작해 보시죠. 먼저 이 베이킹소다를 종이컵 3분의 1 정도 부어줍니다. 이 상태에서 우리는 락스를 환기가 잘 될 수 있게 환풍기와 창문을 다 열어둔 상태입니다. 락스는 3분의 1 정도 부어주겠습니다. 그럼 반응이 일어나는 걸 보이시죠? 그럼 이 마지막 바닥솔로 조금 저어주겠습니다.
과탄산 소다가 다 녹을 수 있게 많이 저어주면 좋습니다. 그럼 이제 저희가 제조한 세제를 이용해서 바닥솔로 이 실리콘 줄눈을 닦아보겠습니다. 가시죠. 많은 양을 충분히 묻혀주시면 좋겠습니다. 밀어도 바로 나가는 모습이 보이시죠? 하지만 이 안쪽에 곰팡이가 아직 제거가 안 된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. 벌써부터 반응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안에 있는 찌든 때들은 아직 안 벗겨진 게 보이시죠? 이 세면대 윗부분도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충분히 적셔줍니다. 아직도 찌든 때가 남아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여기서 그 전에 준비한 물티슈를 이용해서 조금 세제 반응을 좀 더 일으켜 보겠습니다. 남아있는 부분에 물티슈를 충분히 적셔줍니다.
물티슈가 아니어도 저희 키친타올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하면 충분히 제거가 가능합니다. 묻혀준 뒤 우리가 아까 사용했던 세제를 충분히 적셔줍니다. 락스물이 잘 들어갈 수 있게 충분히 적셔주는 게 좋습니다. 30분 동안 이 세제 반응이 일어날 수 있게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30분이 지났습니다. 한번 확인해 보시죠. 앞에 있던 곰팡이들이 싹 제거가 된 상태입니다. 여러분도 함께 해보시죠. 여러분들도 손쉽게 할 수 있는 정보들도 많이 업로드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